안녕하세요, 타로자매입니다. 이번에는 나에게 나타날 운명적인 인연이 언제 나타날지, 어떤 사람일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보이는 세 개의 컵 중에 눈길이 가는 컵이나 마음에 드는 세 개의 컵을 골라주세요. 네, 분홍색 컵을 뽑으신 분들에게 앞으로 운명적으로 다가올 인연은 어떤 사람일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분홍색 컵을 뽑으신 분들은 어떤 스타일을 좋아할까요?
어, 제가 카드를 봤을 때는 딱 한 가지가 도드라지게 보이는 거는 약간 나쁜 남자한테 많이 끌리시는 것 같습니다.
안 됩니다.
<laughs> 약간 되게 보다듬어 주거나 이런 거보다는 약간 이기적인 그런 자기 뚝심 있고 이런 부분에 있어서 말 잘하고 누구나 똑똑한 사람은 좋아하죠. 근데 되게 스마트하신 분들은 오히려 이런 쪽으로 좀 많이 꽂히시는 것 같은데요. <laughs> 제가 봤을 때.
이게 내 스타일인데요? <laughs>
<laughs> 네, 그래서 약간 지금 이 카드의 어떤 상황으로 본다면 리더십이 강하고 어떤 경쟁에서 조금 쟁취하는 걸 좋아하고,
본인한테 더 집중돼 있고 그런 사람?
네, 그리고 약간 본인한테 집중돼 있으면서 오히려 자기가 다 케어하고 이 남자다움을 조금 더 가지는 그런 성향을, 남자다움, 여자다움 있는 사람.
리더십 있는 사람?
네.
그러면 어떤 성향의 사람이 이분들의 운명의 상대일지 한번 볼까요? 이거 치워버려. 나쁜 남자 치워버려.
아, 치울 순 없어요.
<laughs> 네, 어떤 성향의 사람이 들어올까요?
네.
되게 <laughs> 반대일 것 같은데? 들어오는 사람은?
아니요, 어, 그렇지 않아요.
아니에요? 나쁜 사람이에요?
아, 나쁜 사람, 오히려 인자한 사람 같긴 해요. 근데 리더십은 있을 것 같아요. 약간 그런 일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사무직보다는 조금 더 윗사람, 리더하는 사람 있잖아요. 그런 부분, 위에서 진두지휘하는 사람. 요런 사람이 조금 더 강하긴 해요.
어, 그럼 금전적으로도 좀 안정이 돼 있는 분일 가능성이 크겠네요.
음. 아, 그쵸, 뭐. 근데 성향 자체가 어쨌든 간에 그런 어떤 부분을 못 보시는 거죠. 그러니까 그냥 어떤 남의 돈을 막 뭐 하는 이거보다는 내가 어떤 추진을 해서 내가 탁 돈을 모으고 이런 부분을 가지고 있는 성향이다라고 봅니다.
외모는 어떤 스타일이에요? 연상인가요? 연하인가요?
어, 이거는 많이 나이 차이가 날 것 같진 않아요. 근데 지금 약간 또래 두세 살 그 안에서 왔다 갔다 할 것 같은데 아예 연하는 아닐 것 같고 연하라도 되게 성숙한 사람 있잖아요.
근데 만약에 이거를 뽑으신 분들이 이십 대 초반이야. 근데 나이 차이가 별로 안 나는데 높은 위치? 회장님 아들인가?
아, 그러니까 아니 아니요. 성향이 성향이 약간 리더십이 되게 강하신 분이라는 거죠.
아, 성향이? 아,
회장님은 아니고요.
네. 회장님 아들 정도.
네.
그런 기질을 가지고 있는 사람일 가능성이 크죠.
아, 외모는 어떤 스타일이에요?
만나실 분이. 외, 외모 같은 경우에는 그냥 제가 봤을 때는 무난할 것 같기는 한데 어쨌든 조금 아까 말씀드린 강인함을 좀 갖고 있어요. 이 강인함 속에서 좀 부드럽다고 해야 되나? 외모 외적인 상황을 본다면은 뭐 특징적인 거 이런 거보다는 그냥 기운이 조금 약간 단단하다? 깐깐한 그건 아닌데 좀 강인한 그런 터프한?
그 성향 아니에요? 성향?
우리가 그 사람을 봤을 때에도 그런 약간 이미지가, 예, 그렇, 관상?
이미지, 느낌이나 관상.
어째 외상, <laughs> 외관, 어, 이런 거 보면 그런 거 있잖아요.
네, 외상. 네.
딱, 어, 저 사람 뭔가 딱 자기의 중심이나 이런 게 딱 자리 잡아 있을 것 같다. 그런 느낌의 외형이실 것 같습니다.
언제 들어올까요? 이 사람. 이 운명의 사람.
음, 언제, 언제 올까요?
언제 들어올까요?
네. 어, 그 흐름 자체에서는 지금도, 근데 지금은 약간 조금, 어, 약간 꿈틀꿈틀하는 어떤 상황이고요. 연애의 어떤 기운 자체는 칠 주? 이 사람이 좀 언제쯤 나타날 수 있는 환경이 좀 클까요? 그럼 우선은 좀 한두 달 지나야 된다라는 부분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올해, 올해를 두고 본다면은 늦여름, 여름에서, 아, 근데 여름도 괜찮은데? 여름, 가을? 요때 한번 주입을 이렇게 잘 보시면 <laughs> 좋지 않을까요?
보셔서 리더십이 강한 분을, 그 리더십이 강한 분한테 이 타로자매 리딩을 보여주세요. 우리는 어쩔 수 없이 어, 그 이상한 사-, 이상한 사람으로 보겠죠?
오, 운명인가 보다. 인연이야. <laughs> 그죠? 너 이런 거 보고. 그렇죠. 아, 또 그것도 상황에 따라 다르겠네요.
네, 상황에 따라 그러니까 이제 좋은 분위기로 흘러가면 사실 예전에 이런 거 봤었다.
네.
근데 사실 시간이 좀 지나면요, 이 리딩이 생각이 안 날 거예요. 네, 그래서 분홍색 컵을 뽑으신 분들의 운명적으로 만날 인연의 어떤 성향이나 이런 것들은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이번에는 파란색 컵을 뽑으신 분들이 운명적으로 만날 인연은 어떤 사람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란색 컵을 뽑으신 분들은 어떤 스타일을 좋아할까요?
어떤 이성을 좋아할까요? 라고 봤을 때는 따뜻함을 좀 많이 가지고 있는 분이, 네, 그런 분이 조금 더 잘 맞으실 것 같고 그런 걸 좀 많이 원하시는 것 같기는 해요.
가정적이고, 가정적이고 진취적인가?
네, 맞아요. 뭔가 말, 말이 되게 유쾌하고 잘하는 사람. 그러니까 따뜻한, 그러니까 개그맨이지만 따뜻한 말 한마디라도, 이 한마디라도 되게 sweet하게 하거나 그런 부분을 어떤 성향을 조금 더 좋아하는, 어, 그리고 외국분도 좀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요?
개그맨 좋아하시는 스타일이군요. <laughs> 외국 사람이 나오나요?
<laughs> 제가 봤을 때. 그러니까 약간, 네. 그러니까 한국에 뿐만 아니라 나는 외국에 나가서 좀 살고 싶거나 아니면 외국 사람, 조금 더 이런 어떤 사고방식이 일반 한국 사람의 어떤 사고, 좀 다르긴 하잖아요.
어. 아.
외국 사람은. 그러니까 그런 조금 더 다른 사람을 원하고 외국의 어떤 그런 사람을 원하거나 아니면,
그러니까 외국인들이 약간 표현이 어우 막 되게 되게 그렇잖아요.
어, 아, 네네. 그런, 어, 어, sweet, 음, 그럴 수 있겠네요.
스윗하고 막 다양하게 이렇게 표현해주고.
음.
그런 사람을 찾으시나 보다.
네, 그렇게 하고 또, 또 하나는 조금 일반적인 사람보다도 특이한 거에 되게 확 눈이 가시는 분 같아요. 약간.
터키 남자.
<laughs>
터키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약간 조금 내가 보는 어떤 남자나 여자의 성향이 조금 평범함보다는 남다른 요런 분, 그, 하지만 마음의 깊이는 좀 있는 사람이 좋은, 좋다, 이런, 네.
그런 사람들이 좋구나. 그런 성향이 들어올까요? 한번 어떤 성향의 사람이 들어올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민이 많으신 분.
<laughs> 아니요. 고민이 많기보다는 지금 요 카드를 본다면 좀 철두철미한 사람. 되게 계획적이고, 계획적이고 자기 어떤 그런 어떤 계획에 있어서 그 흐름대로 좀 해야 되는, 그렇게까지도 갈 수 있어요.
계획적이고 제이. 완벽주의도 갈 수 있군요.
네, 네.
말은 서윗하게 할까요?
꼼꼼한.
<laughs> 이분들이.
<laughs>
꼼꼼하면서 말을 서윗하게 해야지 이제 끌릴 텐데.
끌릴 텐데.
네.
그래서 되게 <laughs> 그래서 어쨌든 좀 계획적인 거 있잖아요.
그리고 외국인.
조금 명확한 구체적인 요런 성향의 분을 만날 수 있는 가능성이 크다. 기분파는 아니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정말 마음에서 우러나야지 서윗한 표현을 하실 수도 있겠네요.
오히려. 그쵸.
그죠? 그냥 마음이 없는데 my sweetie darling을 하진 않겠네요.
어, 없는데 할 순 없어요. 네, 이런 성향 자체는 어쨌든 좀 꼼꼼함을 더 가지고 있고 상대방을 더 많이 파악하려고 하는 어떤 그런 마음. 어.
외모는 어떤가요?
외모는 그냥 제가 봤을 때는 어떤 막 우락부락 이게 특별하진 않을 것 같아요. 이게 성향이나 이런 어떤 사고가 조금 더 어떤 남들보단 튀일 순 있지만 평범함? 외모는 오히려 너무 평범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나이 차이를 보신다면 나이 차이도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 큰 차이는 없을 것 같은데 오히려 지금 상대방이 더 좀 뭐랄까 많이 보다듬어 준다고 할까요? 그러니까 조금 더 마음 좀 넓은 큰, 그러니까 나이 차이가 나는 것보다는 그냥 성숙함이 조금 더 많은 사람을 만날 수 있는 가능성이 크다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동갑이라도 첫째일 가능성이 많이 크고 막내이다면 오히려 애늙은이의 <laughs> 막내 가능성이 되게
그쵸. 첫째의 역할을 하는 막내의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네, 맞습니다.
언제 들어올까요? 아, 운명의 인연이라면 빨리 안 들어와도 언젠가 이번 생에만 들어오면 되겠네요.
아, 그럼요. <laughs> 그래도 빨리 들어와야 싶지 않을까요? 어.
돈 많이 번다면.
<laughs> 아, 요거 연애운은, 아, 돈, 뭐, 돈 있는 사람이라고도 볼 수가 있죠. 어쨌든, 네, 어떤 결혼에, 올해 약간 조금 더 결혼이나 이런 걸 좀 묵직하게 좀 많이 생각하시는 분들이 좀 더 많으신 것 같습니다.
네. 네.
파란색컵을 뽑으신 분들은.
연애 이 지금 흐름을 본다면 올해 안에 들어올까요? 어, 올해 안에 있을 것 같은데요? 근데 이게 한 명이 아니고, 이게 말하자면 이게 한 명이 아니다라는 거니 한 명도 들어오고 두 명 들어오는데 내가 선택하면 되실 것 같아요.
갓블레스 파란색 컵이네요. 동시에만 안 들어오면 될 텐데.
아, 그렇죠. 그러면 왜냐면 어느 정도 선택하시는 부분에서, 왜냐면은 만남이 있는데 이건 내가 잰다, 딱 자른다라는 부분을 가지고 있어서 우선 연애운 자체는 이 저는 나쁘지 않은데요?
네. 선, 네, 그쵸. 아.
움직일 것 같습니다. 그러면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선택하실 때, 아, 모르겠어요. 이게 사람이,
아니, 지금 우-, 운명의 상대가 서-, 여러 명이 들어온다는 말씀이세요?
아, 운명의 상대가 여러 명이 들어온다. 그 나랑 근접한 사람이 들어온다고. 올해 결혼운이 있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더 오래 결혼적으로 할 수 있는 사람이 많이 들어오는 해이긴 해요. 이 파란색 컵.
그 운명적인 인연이 여러 명이 들어올 수 있는 거네요? 그 중에서 뭐 진짜 운명적인 사람은 만난다는 건가?
운명적인 사람은 내가 선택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내가 만약에 지금 음.
아니죠. 운명이라면 그냥 내가 선택하는 건 아니죠.
근데 내가 선택을 했기 때문에 운명인 건데 말이 어렵나?
네.
음, 그러면은
그냥 시-, 심플하게 정말 이 인연이 내가 아무것도 안 해도 그냥 인연이 될 사람이 언제 들어오냐를 봤을 때 여러 명이다라고 보면은, 네.
얘는 좀 애매할 것 같기는 하네요. 그렇게 말하면 그러면은 그렇게 말하기보다 올해 어쨌든 나한테 인연과 운명이 될 사람이 들어온다라는 카드입니다.
네. 어느 정도 시기에 들어올까요?
시기를 본다면 오히려 시월 요때가 조금 더 강하긴 합니다.
딱 좋네요.
아, 아, 네. <laughs>
선선하니 크리스마스를 또 오붓하게 보내면서 그럼 좋겠네요.
네.
그러면 파란색 컵을 뽑으신 분들과 운명적으로 이어질 인연이 언제 들어올지 어떤 사람일지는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하얀색 컵을 뽑으신 분들과 운명적으로 인연이 될
하얀색 컵을 고르신 분들은 약간 욕심쟁이이신 것 같아요. 나의 기분도 좀 잘 맞춰줬으면 좋겠고, 좀 명예나 이런 것도 조금 있었으면 좋겠고, 거기에 있어서 좀 꼼꼼함이나 돈도 좀 있었으면 좋겠고, 재미도 있었으면 좋겠고, 말빨도 되게 있었으면 좋겠고, <laughs> 약간, <laughs> 약간 좀 뭐랄까 어떤 하나의 특징을 막 선호하기보다는 두루두루 그 상황에 어, 적재적소에 탁탁 좀 해줄 수 있는 그런 상대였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그런 성향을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요.
저네요, 저네요. 제 얘기를 하고 있네. 갖추고 있으면 좋겠다는 거네. 어떤 사람이 들어올까요? 저걸 다 갖춘 사람은 없습니다. <laughs>
<laughs> 아, 너무 크게 말씀하신 거 아니에요?
없습니다. 왜냐면 제가 그걸 아니까.
음.
그 마음 아니까.
어떤 상대일까요?
어떤 사람이 들어올까?
근데 그런 분들 만나실 것 같아요.
Oh, yes.
네, 되게 가정적이고 운명 수레바퀴 카드 같은 경우에는 주변 사람의 어떤 되게 잘 어울림, 영향을 받는다라는 좀 그런 카드이긴 하지만 해석을 조금 더 하자면 주변에 어울려서 잘 해결하는, 그리고 서글서글한 부분도 가지고 있고 인간관계도 되게 좋은 부분도 있고 감정적, 감정이나 이런 것도 좀 컨트롤하는, 그리고 마음 자체가 조금 그냥 여리시다? 그래서 어떤 분을 만나실까요? 라고 본다면은 진취적이고 막 추진이고 이런 거보다는 부드러움을 조금 가질 수 있는 그런 분들을 만난다라고.
아니, 진취적인 사람 좋아하는 것 같은데?
좋아, 이건 좋아하는 거죠. 근데 만나시는 분은 그것만 살짝 빠졌네요.
네. 네.
조금 부드럽고 유들유들하신 분 만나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다 같은 사람은 없어요. 진취적이면서도 내 말을 따뜻하게 잘 들어주고 돈도 많고 잘생기고 이런 사람은 없죠.
유머스럽고 그것도 적재적소에. 그건 좀 쉽지 않죠.
네, 찾기가 힘들죠.
그렇죠. 참 내 마음에 드는 사람이. 근데 어쨌든 들어오는 사람들을 봐도 그런 어떤 류의 약간 주변의 어떤 반응이나 자기의 어떤 챙김이나 그 주변 사람 챙김, 뭐 어떤 성향 이런 거 보면은 되게 그냥 의젓하신 분일 것 같습니다.
나이대는
나이대는 크게 나오지 않네요. 나이 차이, 이분들도 나이 차이가 크진 않을 것 같아요.
외모는
동갑이 좀 가장 클 것 같습니다. 동갑.
외모는 어떤가요?
그냥 무난하실 것 같은데요. 좀 더 얘기하자면 외관을 보면 약간 그냥 부드러워, 그러니까 어떤 연예인을 얘기하면은 참 착 이렇게 딱 이미지를 딱 줄 수 있을 것 같은데 내가 연예인을 이렇게 잘 알지 못해가지고.
네. 착한 이미지요?
근데 임영웅 같은 요, 요런 거지. 그 이게 매끈한 임영웅의 착한 이미지 맞지?
선하고 그냥 둥글둥글 연정훈 씨 같은 느낌인가?
선한 이미지. 둥글, 예, 그런, 어, 예, 예, 맞아요, 맞아요. 그런 느낌의, 어, 무난하다라는 부분 너무 해석이 너무 크니까. 맞아요.
얼굴이 더 무난하죠.
근데 그 와중에 어쨌든 기운들이 좀 다르긴 하지만, 근데 외관의 어떤 외형적인 어떤 모습을 보면 부드러움 속에서 약간 그런 어떤 착실해 보이는 분일 것 같아요.
음. 착한 이미지의 분이 들어올 가능성이 크다 라고 보고 있네요.
네.
그러면 어떤 시기에 들어올까요? 언제?
언제?
올해 안에 들어올까요?
올해 불시에 들어올 수는 있으나 반짝 들어오는 거라 이어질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렇다면 정말 정작 나의 정말 운명적인 건 아닐 수 있겠죠?
그러면 어떤 그 들어오는 게 운명적인 인연은 아닐 수도 있겠네요.
근데 들어오긴 해요.
그냥
이게 왜냐면 그쵸, 운명, 그러니까 운명은 맞아. 인연은 있지만 긴 인연, 정말 운명이 긴 운명은 아니라는 거지.
우리가 스치는 사람 모두가 다 인연이잖아요.
맞아요.
그렇게 따지면은 운명적인 사람일지는 모르겠으나 인연은 들어올 수 있다.
정말 운명까지는 음, 올 수 있다.
근데 왔다가 갈 수 있다.
간다.
그리고 진짜 운명적인 인연이어도 아, 못 만날 수도 있다.
왜요?
운명적인 인연을.
아, 왜 못 만나요? 만날 수 있습니다. 운명적인 사람 만날 수 있죠.
운명적 인연은 못 만나고 끝날 수도 있잖아요.
아, 그런가? 근데 내 스스로 운명을 놓아버린 건가?
아니, 왔다가 인연이었는데 뭐, 어, 나의 어떤 선택으로,
왔다가 그냥 그냥 간 거지. 내가 그 인연을, 그 운명을 내가 선택하지 않은 거지. 내 스스로.
그쵸.
음.
인연이라면 잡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하지만 또 다른 운명적인 인연이 나타날 수도 있다.
그래서 있습니다.
근데 올해는 아닐 수도 있다 라고 보는데요.
있다.
네, 그러면 하얀색 컵을 뽑으신 분들과 운명적인 인연은 언제 들어올지 어떤 사람일지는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